음악이 치매 예방에 미치는 놀라운 효과. 여러분, 음악이 뇌에 미치는 영향이 상상 이상으로 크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음악이 치매 예방에 어떻게 도움을 주는지 알아보겠습니다. 1. 음악은 뇌를 자극한다. 음악을 들으면 뇌의 여러 영역이 동시에 활성화됩니다. 리듬, 음정, 가사 등 다양한 요소들이 뇌를 자극해 기억력, 집중력, 창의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죠. 꾸준히 음악을 즐기면 뇌 기능이 강화될 수 있어요. 2. 음악은 스트레스를 줄여준다. 음악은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스트레스는 치매의 위험 요소 중 하나인데 음악은 뇌에서 행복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도파민을 분비하게 해 스트레스를 줄이고 뇌 건강을 지켜줍니다. 3. 음악은 기억력을 향상시킨다. 연구에 따르면 음악은 기억력 향상에 중요한 역할을 해요. 특히 특정한 노래나 음악은 사람들의 기억을 불러일으키고 오래된 기억을 되살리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답니다. 치매 환자에게 음악 치료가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도 많아요. 4. 음악은 감정과 인지 기능을 연결한다. 음악은 감정과 인지 기능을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음악을 들으면 감정이 움직이고 감정은 뇌의 다양한 기능을 자극해 치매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노래와 음악은 뇌의 감정센터를 활성화시켜 치매 예방에 중요한 영향을 미쳐요. 5. 음악은 사회적 상호작용을 증진시킨다. 혼자서 음악을 듣는 것도 좋지만 함께 음악을 즐기거나 노래를 부르면 사회적 상호작용이 증가하고 이는 뇌를 자극하여 치매 예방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친구나 가족과 함께 노래를 부르거나 악기를 연주하면 뇌 건강에 도움이 돼요. 이제 여러분도 알았죠? 음악은 단순히 즐기는 것 이상의 효과가 있어요. 매일 조금씩 음악을 듣거나 함께 부르며 뇌 건강을 지켜보세요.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